녹화를 시작하고요. 네, 이화가 이루어졌죠? 게임 할까요? 게임 시작해볼까? 아, 진짜. 죽을 게 뻔한데. 내가 어떻게 원시림을 왔을까? 이렇게 좁은데. 아, 진짜 여긴 조금 잘해. 이거 사기죠, 여기 이거, 이거. 일단 달리겠습니다. 브레인! 간다. 아이가. 간다, 아이가. 뒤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피가 많이 달지 않고, 이렇게 달리진 않고, 많이 달리진 않고, 아, 간지러! 아, 간지러! 빨리, 빨리. 하고, 빨리. 끝났다, 딱. 점프 한번 해주시고, 점프 또. 가만히 있다가, 점프 해주세요. 점프 해주세요. 점프 한번 가속 먹고, 혹시 피 먹, 못 먹으시는 분? 저요. 그냥 네 번, 세 명, 세 번만 점프하면 됩니다. 한 번 먹어주고 또 먹어주고. 가속 효과. 저 잘하죠, 좀. 이제 운이 좋아졌네. 이게 원시림에서 가능하면 얼마나 좋을까? 어! 나 간지러 또. 어. 코인나봐. 다섯 효과. 어, 또 간지러. 아! 해바라기에서 봤어요. 저 잘하죠, 조금. 한 번도, 한 번도 맞지 않았어. 살려고. 뭐, 새가 이렇게 나와. 새가 이렇게 나온 거 봤어요? 네? 봤냐고요? 근데 이거 누가 만든? 재밌는데, 이거 쿠키런? 왜 쿠키런인지 알아요? 좀비 쿠키 이러니까. 맨 뒤에 쿠키는 꼭 달라붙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스케치북으로 게임 만들기가 쿠키라는 게 계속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많이 얻을 수 있죠. 이렇게. 요렇게 아이가.
밤바다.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랄랄랄라 샤라랄랄랄랄라. 저기 앞에 해적선이 있죠. 저거 타고 다음에는 해적섬으로 떠나겠어. 아이스크림 캔, 캔디 동사. 아! 뭐죠? 어떻게 되는 거죠? 제발 제발 제발. 이씨 나빠. 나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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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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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원 나이스. 아이 진짜 천 원만 더 주면 좋은데. 아이고 안 그렇나. 뭐 엄마 이겨야 돼. 누나 걸로 하면 짱이겠죠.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어려워 어려워. 쿠키는 좀비만밖에 없어요. 응. 잉잉잉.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살 거야. 글쎄 살 거야. 파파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안 살 거야. 근데 충전이 됨. 디라리 라리 라리 리. 상품 보기. 터치주고요. 상품을 봅시다. 뭔지 저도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 시크 쿠키런 인형, 천사만 인형, 닌자 인형, 용과 쿠키 인형. 와 대박. 어 뭐냐 이거? 저한테 아, 이거 뭐야. 아니지, 이런 건. 오키로, 어, 나 선물 하나만 해줘. 아, 진짜 캐릭터 하나만 주면 좋겠다. 나 캐릭터 하나도 없어. 뱀파이어 있었는데 그게, 아, 얼마나 힘든데. 그거 얻으려면 젤리저리 막 S급이에요. 사기. 되게 좋아. 세계를 바꾸고 싶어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이고, 아이고야. 아, 진짜 캐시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구십구 개 모으려면 나 한참 남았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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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 진짜. 짜증나. 용해였고 이거 유십 개 해야 돼요, 업적. 그러면 마법사 가려면, 와, 진짜 어렵겠다. 네, 그럼 끝내겠습니다. 녹화, 녹화를 종료합니다.